어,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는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다윗뿐만이 아니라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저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다윗 가문의 하나님으로부터 인한 재앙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 십삼 장부터 이십 장까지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이 포함된 그 전체적인 내용이지요. 압살롬의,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로서 헤브론에서 태어났고 그는 이 유능했고 외모도 준수해서 이 다윗 아버지로부터 상당한 기대를 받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그에게는 다말이라는 여동생이 있었죠. 그러나 그 이복 형제인 암논이 그 여동생 다말을 범할 뿐만 아니라 그녀를 버리는 그런 사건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압살롬은 이 누이 다말의 일로 인해서 암논을 죽이, 죽였고 그 일로 인해서 다윗 왕은 큰 슬픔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압살롬은 그 이후로 삼 년간 도피해 있다가 요압의 중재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처음에 다윗은 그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를 만난다라는 그 자체가 그 아들을 왕자로 회복한다라는 뜻인데 압살롬이 전혀 회개하지도 않았고 또 그가 후회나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은 그 압살롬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년이라는 시간이 또 지났고 여전히 또 요압의 중재로 인해서 다윗과 압살롬은 다시 만남을 가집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무려 이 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아, 그동안 압살롬은 회개는 고사하고 이제는 오히려 다윗 자기 아버지를 반역하고 이 왕권을 탈취할 그런 음모를 꾸몄습니다. 아버지를 쫓아내고 왕이 되기 위해서 압살롬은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뿐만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하나 자기 쪽으로 돌리는 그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본문에서 반란을 위한 압살롬의 준비와 이 헤브론의 반란 봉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요. 앞에서 압살롬이 요압의 주선을 통해서 다윗과 화해한 것은 그가 이 왕자로서의 그 본래 위상을 되찾게 됐음을 의미합니다. 처음에 다윗은 그를 만나지도 않았지만 그 요압의 중재를 통해서 결국은 왕자의 권한이 회복된 것입니다. 근데 이처럼 자신의 위상을 되찾게 되자 압살롬은 그것을 회, 회개하고 자숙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이용해서 은밀하게 반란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그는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들을 두어서 반역을 위한 기초적인 장비 그리고 병력들을 갖춰놓는가 하면 공의롭고 인자한 것처럼 자신을 위장해서 다윗에게 향했던 그 민심을 자기에게로 돌려놓는 작업을 한 겁니다. 그는 이렇게 반역을 위한 준비를 사 년여에 걸쳐서 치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를 마치자 그는 마침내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즉위했던 그 헤브론으로 가서 반란의 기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압살롬의 반역 사건은 사실은 이 다윗의 아버지 다윗의 우유부단함과 그리고 압살롬의 회개할 줄 모르는 패역함과 이 탐욕이 함께 빚어놓은 사건으로서 단순하게 이 아버지에 대한 이 자식의 패륜과 배반으로만 볼 수 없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반역에는 이 많은 유다 사람들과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지불식간에 가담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즉 이 반역 사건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 다윗 왕의 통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부한 것으로서 이스라엘이 과연 신정 국가인지 의문을 갖게 하는 중대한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 압살롬의 반역 사건은 이스라엘이 사울의 때와 같이 인본주의 왕권으로 이 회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은 신정국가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나라임을 선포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신데, 사울을 비롯해서 또 오늘 이 압살롬은 하나님의 뜻에 거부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본주의 왕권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다라는 그런 중요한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가만히 두고 보시지는 않겠지요. 물론 이 모든 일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재앙의 결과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마저도 거스르고 꺾으려 하는 그 압살롬의 탐심을 당연히 막으셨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겁니다. 본문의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 절에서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세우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압살롬이 이렇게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거기에 이 호위병까지 둔 건 반역에 필요한 이 기초적인 장비와 병력을 다 갖췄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아울러 이 차기 왕위 계승자로서 자신의 위용을 과시하기 위함이다라는 것도 볼 수 있겠지요. 이스라엘에서는 사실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왕들이 이 자기 위용을 과시하기 위해서 병거를 타고 또 오십 명의 호위병을 거느리면서 행차하는 그런 관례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압살롬은 그술에 머물면서 이 조부, 조부인, 조, 외조부였던 그술 왕의 화려한 행사, 행차 모습에 반해서 그 모습을 흉내내면서 백성들의 관심을 끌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압살롬의 행동이 보여주는 특징이 무엇이냐? 그건 그가 이 백성의 마음을 이 도둑질하고 왕권을 탈취하기 위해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게 바로 겉모습, 이 외향을 그럴듯하게 꾸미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먼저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여기에 대해서 부친인 이 다윗도 거느리지 않았던 호위병 오십 명까지 거느리면서 이 왕의 모습을 흉내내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렇게 호위병을 두고 앞서 달리게 했던 관습은 이스라엘에서는 행해지지 않는 이방의 관습이었습니다. 즉 그는 백성들의 마음을 끌기 위해서 신정 왕국의 왕으로서 갖추어야 할 그 인품과 경건을 쌓는 일 대신에 위엄과 신비감을 더하고자 이방의 관습까지도 끌어들이면서 자신을 그렇게 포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신을 공의롭고 인자한 왕으로 위장하는 일까지 곁들여서 그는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예나 지금이나 사탄에 속한 악한 세력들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그럴싸하게 포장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인간의 눈을 즐겁게 하고 보암직도 하게 자신들을 꾸밈으로써 이 겉모습밖에 볼 줄 모르는 그 어리석은 인간들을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압살롬의 음흉한 내면을 보지 못하고 그의 준수한 외모와 이 과대 포장된 겉모습만을 어, 정신이 팔려서 그를 쫓았던 자들은 나중에 다윗의 군대에 의해서 무참하게 희생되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맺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처럼 겉모습보다 중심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아무리 자신들이 경건한 것처럼 위장할지라도 그들의 중심에 있는 그 위선과 악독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셨지요. 그리고 심지어 그들에게 마귀의 자식들이다라고 칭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말씀과 기도로 사람의 중심을 볼 줄 아는 통찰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사탄의 노름에, 사탄의 궤계를 능히 격파하고 파헤쳐 나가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삼 절을 보면 압살롬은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압살롬이 성문 길가에 서서 송사를 위해서 찾아온 사람들에게 한 말인데 이 백성들의 이 마음을 도적질하기 위해서 한 그의 두 번째 책략입니다. 여기서 송사 들을 사람이란 이 왕이 자신의 일을 혼자서 다 할 수 없으니까 이 대신해서 송사를 처리하도록 세우는 그 재판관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왕이 송사 들을 사람을 세우지 않았다라는 것은 왕으로서 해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압살롬은 자기 아버지인 다윗 왕을 다윗 왕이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라고 비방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이처럼 무고한 다윗 왕을 직무유기자로 비방하는 것은 이 다윗과 백성들 사이를 이간질해서 백성들 마음을 다윗에게로부터 자신에게로 빼앗아 오고자 하는 그런 심산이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이 압살롬이 얼마나 비열하고 저열한 인품의 소유자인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반적으로 저열하고 비겁한 인품을 소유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상대방을 격하시키는 수법을 즐겨 사용합니다. 즉 그들은 상대와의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대신에 뒤에서 무고하게 비방하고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을 상대적으로 높아, 높아지는 그 반사적인 이익을 얻고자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자기 자신을 높이고자 비겁하게 상대방을 깎아내리면 정작 낮아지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팔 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시기심 때문에 무고한 말로 예수님을 송사하고 비방하고 깎아내리려고 했지만 그 재판관이었던 빌라도는 그들의 시기심, 그 중심을 잘 알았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여러분이 어느 누군가를 깎아내리고자 열심히 비방한다면 그 말을 듣고 있는 다른 그 상대방은 여러분의 마음속으로부터, 그들의 마음속으로부터 여러분을 열심히 경멸하고 있다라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비방한다 해도 듣는 제삼자는 오히려 우리를 욕하지 그 사람을 욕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 자랑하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비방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진정으로 높아지는 길은 자신을 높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낮추는 것이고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유익을 위해 행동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떠한 자랑도 서신, 서슴지 않고 상대방을 격하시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도 비방도 마다하지 않는 이 세상 조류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낮춰서 낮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십계명에도 있지요. 이러한 부모 공경에는 당연히 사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서 봉양하라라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부모를 존경하고 또 영광스럽게 하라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계명에 비춰볼 때 이 부모의 수치를 감추는 것 대신 오히려 드러내서 아버지 노아의 명예를 떨어뜨린 가나안의 아비 이 함이 영원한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일 겁니다. 따라서 설령 다윗이 이 압살롬의 말대로 백성들의 송사를 듣기 위한 재판관을 세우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압살롬이 그 아버지를 대놓고 노골적으로 비방하는 건 자식으로서 패역무도한 행위임이 틀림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째서 이 일이 일어났냐라는 겁니다. 물론 압살롬의 개인적인 성격이나 그 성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 지난주에 함께 살펴봤듯이 다윗이 아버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녀들, 자식들의 그런 영적인 상태나 심지어는 자식들이 잘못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큰 죄, 잘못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 자식들에게 대해서 어느 쪽, 어, 많이 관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암논이 다말을 강간했을 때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살펴봤지요. 그리고 아도니야에 대해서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라는 이 열왕기상 일 장 육 절의 기록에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다윗의 자식에 대한 관대한 태도는 그들로 하여금 이 바른 심성으로 자라나지 못하게 하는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압살롬의 패역무도한 태도나 암논이나 아도니야의 그릇된 행실과 또 그로 인한 그들의 비참한 결국을 보면서 새삼 이 부모의 훈육과 징계의 필요성을 절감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흔히 이 젊은 세대일수록 예의를 찾아보기 힘들고 또 교회는 많은데 날이 갈수록 사회는 혼탁해져만 간다라는 우려의 소리가 높습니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된 데에는 부모들이 무분별한 사랑으로 이 자녀를 징계하지 않고 교회가 성장이라는 목표로 바른 치리를 소홀히 한 데에도 분명히 그 원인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옥토라도 그 땅에 비가 내리지 않고 햇볕만 내리쬐는다면 사막이 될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좋은 품성의 아이라도 징계가 없으면 언제든지 문제아로 변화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라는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속히 사랑의 징계와 공의로운 치리를 회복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바로 세우고 또 교회를 바로 세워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사 절을 보면 압살롬은 계속해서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를 베풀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압살롬은 자기가 왕이 돼서 백성을 재판하는 자리에 앉게 된다면 공의롭게 재판함으로써 이스라엘을 공의로운 나라로 만들고 또 백성들을 평안하게 해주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과연 압살롬이 이렇게 공언하는 대로 그렇게 그가 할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고 또 살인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뉘우치거나 회개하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 세상에서 그 이스라엘 가운데 왕이 돼서 이 공의를 이루겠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지요. 본인 자체가 공의롭지 못하고 또 아까 표현대로 비열한 성품의 소유자인데 어떻게 그가 이스라엘 땅에서 공의를 이룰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압살롬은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로서 결코 사람들에게 공의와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 사탄의 정체를 확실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 반역해서 하늘에서 쫓겨난 자에 불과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세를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그것을 자기에게 절하는 자에게 주겠다라고 거짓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탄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숱한 재난과 고통 그리고 완전한 멸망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정체를 분명하게 인식하면서도 한시라도 이 사탄의 허황된 유혹과 또 거짓 약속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거짓의 아비인 사탄은 지금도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를 만나면 온갖 거짓과 거짓 유혹과 현란한 약속으로 미혹해서 자신의 희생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은 오직 빛 되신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오직 멸망하기로 예정되어 있는 그 사탄의 허황된 약속에 현혹되지 말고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온전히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아들도 아끼시지 않고 은사로 주신 하나님, 그리고 일 점 일 획도 사라짐이 없이 약속을 지키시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축복을 풍성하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압살롬은 자신의 사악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까지도 서슴없이 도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전에 압살롬을 살해할 때도 그랬듯이 이번에도 사 년 동안 은밀하게 반역을 준비해 왔습니다. 특히 그는 이 기간 동안 다윗에게 향해 있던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돌려놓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모든 반역의 준비를 마치고 마침내 반역을 위해서 헤브론으로 가고자 여호와의 이름을 거들먹거리면서 다윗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는 반역을 위해서 헤브론으로 가면서 그 구실을 여호와께 드린 서원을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다윗에게 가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기 위해서 헤브론으로 가야겠습니다라고 하면 다윗은 오히려 기뻐했겠지요. 아, 그래, 그래 얼른 다녀와라 라고 허락했습니다. 이처럼 다윗, 압살롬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하는 그 아버지를 속이고 또 하나님의 이름, 거룩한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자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나도 거룩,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 여겼기 때문에 함부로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 자체를 자기 입에 담기를 어, 함부로 하지 못하는 그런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그 자체도 부르거나 아니면 쓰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서 그냥 나의 주, 그러니까 아도나이로 어, 고쳐서 부르거나 썼던 그런 민족이에요. 근데 이 압살롬은 그런 이스라엘의 그 마음을 완전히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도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악한 영은 하나님의 이름마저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얼마든지 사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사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되지요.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만 뭐 벌써 뭐 일, 이십 년 전이죠. 옷로비 사건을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저도 그 청문회 같은 걸 티비에서 보면서 그 사람들이 자기 의견을 막 서로서로 주장하는데 이제 의견이 다르니까 각자 이거 성경책을 내, 내놓고 이 성경책에 내가, 어, 맹세를 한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 의견을 주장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둘 다 교회 권사님이었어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성경에 손을 올리면서 내가 맹세한다라고 했을 때 그 광경을 지켜보는 그 세상 사람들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쨌든 뭐 둘 중에 한 명은 잘못됐을 거 아닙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뻔뻔하게 성경에 손을 얹으면서 자기를 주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은 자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이름마저도 그렇게 팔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바로 오늘날의 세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겁니다. 그들은 압살롬의 경우가 보여주듯이 당장은 아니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사욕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으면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압살롬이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압살롬이 정권 탈취를 위한 반역을 기도하면서 단지 다윗에게서 이 백성들의 마음만 도적질한 것이 아니라 다윗의 모사 가운데 한 명이었던 아히도벨까지 자기의 음모에 가담시켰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히도벨은 당시 이스라엘의 제일의 모략가로서 이 다윗의 모사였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이러한 아히도벨마저도 자기 편에 가담시킴으로써 이 자기의 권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다윗 진영의 힘을 무력화시키는 이중 효과를 거두고자 한 것이죠. 실제로 다윗은 아히도벨의 모반 가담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고 또 후새가 그의 모략을 파하지 않았다면 치명적인 위기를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마도 압살롬은 이 다윗이 아히도벨의 손녀인 이 밧세바를 범한 사실을 말함으로써 이 아히도벨의 감정을 자극해서 아히도벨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돌아서게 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에서 우리는 압살롬이 참으로 치밀하고 또 음흉한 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지요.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은 오늘 우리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영적 교훈을 주고 있냐라는 겁니다. 사탄은 오늘도 하나님을 대적해서 그 나라와 교회를 넘어뜨리고자 안간힘을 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사탄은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나라의 모형인 교회를 공략하면서 언제나 오늘 본문의 이 압살롬과 같은 교묘하고 또 사람, 사람의 마음을 어, 어, 움직이는 그런 술법을, 수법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사탄은 당시 사람들의 눈을 가리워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함으로써 이 사람들의 마음을 도적질하는 동시에 천국 백성인 모임인 이 교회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성도들을 유혹하기에 여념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그 전략의 하나로서 교회의 중책을 맡고 있는 자들을 집중적으로 공략, 공략함으로써 교회의 뿌리 자체를 흔들어 놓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목자를 치면 모든 양떼들이 흩어진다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이 초신자일 때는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점점 교회에서 직분이 중요해질수록 그래서 감독을 받은 위치에, 위치에서 감독하는 위치로 입장이 바뀌면서부터는 마음이 나태해지고 교만해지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이 교훈해 주듯이 우리는 중직을 맡을수록 방심하지 말고 더더욱 깨어 기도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럴수록 사탄의 집중 공략의 대상이 되기 때문이지요. 우리 지난 금요일 날 다만 악에서 구하옵시고라는 그 주기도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눌 때 우리가 시험에 빠지는 때가 언제냐? 우리가 교만할 때, 기도하지 않을 때, 또 우리 자신을 너무 당당하게 자신을 믿을 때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 약점을 이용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탄은 이스라엘 백성이 성벽을 중건할 때 느헤미야를 제거함으로써 그 공사를 방해하려고 했고, 예수님을 넘어뜨릴 때도 그 핵심 제자였던 가룟 유다를 이용했습니다. 또한 초대교회 당시 제일 먼저 사탄의 공격 목표가 된 것도 바로 사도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중직을 맡을수록 더더욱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 역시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교회가 흔들리지 않도록 힘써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사탄의 하수인으로서 자신의 모습을 가장, 가장 그럴듯하게 꾸밀 뿐만이 아니라 거짓 약속과 또 친절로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하고 거기에 대해서 다윗의 모사 아히도벨까지 자기의 반역에 가담시켜 왕권을 탈취하고자 했던 이 압살롬의, 압살롬을 통해서 우리는 사탄의 정체와 계력이 어떤지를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영적인 눈을 올바로 뜨고 이러한 사탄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중책을 맡은 자일수록 더욱 경성하고 깨어있음으로써 교회의 근원으로, 근원부터 흔들려는 이 사탄의 궤계를 사전에 봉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견고하게 세워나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탄은 갖은 술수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약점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탄에 대비해서 사탄을, 사탄과 맞서 싸우기에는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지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성령은 그들보다 훨씬 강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늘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그 뜻에 순종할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넉넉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 대림절 기간을 지내면서 빛으로 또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그런, 그를 거부하고 악한 영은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의 길로 몰아놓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실패하고 그들에게 패하신 것이 아니지요. 진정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때로는 시험에 들어서 주저앉아 버리고 또 어려움을 당할 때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 연약함마저도 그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고 십자가상에서 모든 걸 승리하신 주님께 의뢰할 때 성령께서 힘주셔서 넉넉하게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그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